요즘에 일본 여행 많이들 가시죠? 저희 채널에서도 일본에서 구매하면 좋은 위스키 추천 영상들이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워낙 위스키 가격이 저렴하니까 개인적으로는 평소에 사려고 했던 스카치 위스키나 버번 위스키들을 구입했었고 또 추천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스카치 위스키나 버번 위스키가 아닌 일본 위스키는 어떤 걸 추천하냐는 질문을 하셔서 오늘은 일본에 갔을 때 사오면 좋은 일본 위스키 요이치와 미야기쿄를 아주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직접 마셔보면서 어떤 향과 맛이 느껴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일본 위스키 하면 이 산토리 가쿠빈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산토리라는 회사의 시작인 야마자키 증류소의 설립을 주도한 일본 위스키의 아버지 타케츠루 마사타카가 산토리를 나와 홋카이도 요이치 지역에 이 요이치 증류소를 설립하고 이후 미야기현 센다이시에 이 미야기쿄 증류소를 설립했습니다. 이 요이치 증류소에서는 전통적인 방식의 증류 과정을 통해 스피릿의 캐릭터가 묵직하고 강한 제품들이 생산되고요. 이 미야기쿄 증류소에서는 보다 현대적인 증류 과정으로 깔끔하고 상큼한 캐릭터의 제품들이 생산된다고 하는데요. 이 요이치 증류소와 미야기쿄 증류소의 회사인 니카 위스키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라기 월드 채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요이치와 미야기쿄의 가장 기본적인 이 나스 제품들을 직접 마셔보면서 향과 맛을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요이치와 미야기쿄 나스 제품을 얼마 전 후쿠오카를 다녀오면서 샴드뱅이라는 liquor shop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가격은 두 제품 모두 tax free를 받아 각각 육천사백 엔씩, 한화로는 오만 팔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혹시 후쿠오카를 가신다면 이 후쿠오카 영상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tasting을 준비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위스키 비용 많이 부담스러우시죠? 여러분께서 놓치고 있던 지원금 백이십팔만 원 받는 방법 삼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 갤럭시 아이폰 약정 끝났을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입니다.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놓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신형 갤럭시 아이폰을 주문 당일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도 가만히 두면 최대 칠십팔만 원 손해인 거 아셨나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겨야죠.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군요. 삼백육십오 일 주말에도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아정당은 이사도 유명한데요. 얼마나 일을 잘하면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 시 이사 당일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뚜껑은 코르크가 아닌 스크류로 돼 있습니다. 네, 알코올 도수는 두 제품 모두 사십오 도로 동일합니다. 그럼 요이치 싱글몰트 나스 제품부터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음, 요이치 나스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달콤한 꿀 같은 향이 느껴지는데요. 보통 버번 cask의 스카치 위스키들의 향을 맡아보면 청사과나 서양 배의 향이 느껴지는데요. 이 요이치 싱글몰트 나스 제품도 비슷한 향이 나지만 조금 더 달콤하면서 서양 배라기보다는 굉장히 달달한 동양의 배의 향이 느껴집니다. 음, 피트 향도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조니워커 블랙라벨에 비교해보면 어, 훨씬 옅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럼 미야기쿄 싱글몰트 나스 제품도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음, 어, 이게 향을 맡는 순서가 조금 잘못된 것 같기도 한데요. 이 요이치 싱글몰트에 비해 이 미야기쿄 싱글몰트는 상대적으로 향이 옅게 느껴집니다. 음, 그런데 이게 달콤한 향은 요이치 제품에 비해 이 미야기쿄 제품이 조금은 옅게 느껴지지만 오히려 피트의 향은 이 미야기쿄 증류소 제품이 조금 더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음, 마치 라가블린 제품에서 느껴지는 그 흙내음이나 낙엽 같은 향이 느껴집니다. 담뱃잎 같은 향도 느껴지고요. 음, 요이치 제품에 비해 조금은 시원한 향도 느껴집니다. 그러면 이제 맛을 한번 볼게요. 먼저 요이치 싱글몰트입니다. 어, 이게 마시기 전에 향을 잠깐 맡았는데요. 이 피트 향이 시간이 지날수록 강하게 올라오네요. 잠시만요. 음, 지금은 이 요이치에서도 그 피트 향이 이 미야기쿄 못지않게 어, 많이 느껴집니다. 그럼 맛을 볼게요. 음, 재밌네요. 어, 이게 따르자마자는 향에서 피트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데요. 잔에 따르고 시간이 조금씩 지날수록 피트 향이 강하게 올라오면서 이 맛을 봤을 때는 피트 캐릭터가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웬만한 blended 위스키보다 피트 향이 강한 것 같기도 하네요. 음, 그런데 일반적인 싱글 몰트 위스키보다는 단맛도 더 강한 것 같아서요. 어떻게 보면 피트 캐릭터가 들어간 고숙성 blended 위스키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상당히 맛있네요. 음, 나스 제품인데 이 저숙성 위스키 특유의 비릿한 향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것도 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마시고 나서는 입안이 살짝은 떫은 듯한 그런 탄닌감도 살짝 느껴지고요. 나스 제품치고는 피니시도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이어서 미야기쿄 싱글몰트 나스 제품도 맛을 한번 볼게요. 음, 이 미야기쿄는 굉장히 청량감 있는 청사과 같은 캐릭터가 잘 느껴지고요. 새콤달콤한 열대과일 같은 맛도 느껴집니다. 음, 그리고 스모키한 피트 캐릭터도 느껴지지만 오히려 맛에서는 이 요이치 제품에 비해 피트 캐릭터가 조금은 옅게 느껴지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다시 한번 맛을 볼게요. 음, 다시 두 제품을 마셔보니까 차이점을 확실히 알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달콤한 과일 캐릭터랑 스모키한 피트 캐릭터를 같이 갖고 있지만 이 요이치 같은 경우는 그 글렌파클라스 증류소 제품들에서 주로 맡을 수 있는 그런 황냄새 같은 게 살짝 섞여 있고요. 어, 확실히 서두에 말씀드린 이 스피릿이 묵직하고 강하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공감이 될 정도로 입에 넣었을 때의 body감이 상당히 묵직한데요. 이에 반해 미야기쿄 제품은 굉장히 청량감 있고 깔끔한 캐릭터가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콤달콤한 그 열대과일 같은 느낌도 있고요. 마셨을 때도 이 요이치 제품에 비해 훨씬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음, 입안에서 이 혀와 볼에 느껴지는 그런 자극도 이 요이치 제품이 훨씬 강력하고요. 이 미야기쿄는 자극도 조금 더 부드럽네요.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드럽고 마시기 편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미야기쿄를 추천드리고요. 독특하고 개성이 뚜렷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 요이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엔트리위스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